최신 기술이 집약된 한컴 HP 오멘 16 AMD AI7 RTX5060 게이밍 노트북은 영상 편집과 고사양 게이밍 모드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강력한 성능이 돋보입니다.
Artlist.io.
AMD 라이젠 AI7 프로세서와 RTX 5060 그래픽 카드의 조합으로 빠른 처리 속도와 뛰어난 그래픽 성능을 자랑하며 부드러운 영상 편집과 몰입감 높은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컴 증정과 포토리뷰 시 네이버 포인트 적립 혜택까지 더해져 가성비가 뛰어나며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신뢰감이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후기도 많아 구매 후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뛰어난 성능과 혜택이 결합된 이 노트북은 영상 제작자와 게이머 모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